100만 골드 넘었고. 와, 1억 딜의 배트. 아무튼 오늘은 저기 배트 스킨 기념으로 해가지고 한번 양법사 오랜만에 둘둘 해서 가보고 싶거든요. 야씨 멋있는데? 배트 스킨이 16강 멋지던데요. 15강 하면 이제 불빛이 나는데 그때 모습도 좀 다른가 보네. 한번 찍어봐야겠는데? 여러분들은 달토끼 그리고 좀 잘 뜨던가요? 이 한 판에 안 뜨는 판도 있고 뜨는 판에서는 뭐 한 마리 두 마리 요렇게밖에 안 뜨더라. 생각보다 잘 안 떠. 아직까지는 뭐 다들 운이 진짜 좋은 현질러들 같은 경우는 뭐 3단계 4단계까지도 갈 수 있겠다마는, 그리고 사실상 이번 달토끼 디자인이 막 그렇게 예쁜 편은 또 아니라 가지고 그리 뭐 썩 땡기지는 않더라. 얼마나 많은 분들이 현질을 할지. 근데 사실 이제 또 추석이고 그런 추석 이벤트랍시고 나오는 건데 좀 더 예쁘게 내봄직하지 않았나 싶은데 이거 그냥 바로 변신하네요. 일단 맛배기 느낌으로 양법사를 진짜 오지게 한번 둘둘 해보고 싶은디. 어? 11강 되니까 색깔이 뭐 좀 다른데? 오! 오! 원래는 이제 15강부터 뭐가 저거 했는데 13강, 10강 넘어가니까 좀 다르네요. 오! 16강으로 바로 성공했는데, 야, 개멋있는데? 야, 멋있다. 요, 간주의 개멋있다. 이번에 디자인 잘 나왔네. 디자인 잘 나왔어. 아, 근데 잠깐만. 우리 지금 반감이 왜 이래 이거. 아하이, 반감 안 챙기면 죽습니다. 그래도 구경 잘했다. 배트 이번에 스킨은 좀 다르네요. 스킨 잘 나왔다. 아니, 산적이 10산적 스타트야. 나 이런 적이 처음이야. 던전, 그 나무 던전 넣어요 그거. 제발. 이렇게도 떠? 와, 골드랑 미쳤어. 오케이. 아, 저 이제 잡았어야 했는데. 야, 4000 골드 스타트야. 와, 개쩐다 진짜. 아, 던전만 딱 잡아. 야, 4500 스타트 미쳤다. 이거 뭔 일임?
이렇게 준다고? 님 혹시 개구리 변신 안 시키고 그냥 도배해줄 수 있음? 변신 안 시키고. 네, 오케이. 야씨, 배트 떴다. <laughs> 잠깐만. <laughs> 개쩔어. 아니, 스타트가 역대급이야. 나 너무 기대됨. 이대로 20 잡자. 아, 미쳤다. 20대 만골드가 뭐야. 골드 조절만 잘해가지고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와, 14,000. 와, 20에 14,000. 잠깐만, 진짜 투척병 나와야 돼 이거. 그렇지. 와, 뭐야. 아니, 타이밍이 미쳤어 진짜로. 잠깐만, 이거 모노폴리맨 천천히 하자, 천천히. 지금 너무 좋아서 지금. 그래서 막 컨하면서 잡을게요. 그냥 미쳤어. <laughs> 32웨이브에 4만, 원래 40웨이브에 4만 넘고 그러는데 이거 위치 바꾸자. 그래서 여기 왼쪽에 있는 산적들도 그냥 계속 일하라 그래. 뭐랄까? 이렇게 뜬 경우에는 스턴 앞에다가 배치해주면 좋은 게, 산적이 왼쪽에 저렇게 삐져나와 있는 산적들이 너무 일을 잘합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꿀팁이 될 수 있어요. 와, 잠깐만. 안전빵으로 잡아버려. 잡아도 돼. 다 꺼내고. 뭐야, 블롭이 왜 나왔어? 클릭 잘못. 죽여버려. 좋다, 좋다, 좋다. 이제 뽑읍시다. 양법사를 좀 뽑아줄 거고, 모노폴리맨도 뽑아주고, 산적들 이제 정리해주면서, 호랑이 사부 너무 좋고, 공속. 아, 산적 빼기 진짜 싫은데 이미 골드량이 너무 높아서 빼도 될 것 같아요. 아, 13, 일단 여기 무리 안 할게요. 아, 무리해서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나이스 15강. 데미지 2000만 딜이고요. 원래는 배트맨으로는 데미지가 좀 부족해서 베인이 있어주거나 그래 줘야 되는데 없어도 될 것 같은 이 기분. 그리고 이거 배트 한 마리 더 가서 두 개 돌려버려? 아, 두 개 가자, 두 개. 아, 두 개 가버려. 58웨이브에 지금 와, <laughs> 25만 골드. 굳이 이거 안 했더라도, 예, 너무 잘 잡고 있고. 나 좋아. 아, 근데 공속이 55%인 게 좀 아쉽다. 개구리들 다 던전 넣으시고 공간 확보하세요. 개구리 더 뽑아줘. 이런 각을 지금 언제 보겠냐고. 개구리 더 뽑아줘. 골드 다 쓴 거예요? 없어? 아, 진짜? 아, 데미지 몇이야 이거? 4천만 딜. 제발. 그렇지. 어우, 좋아. 16강 딜 4800만. 배트만으로 이게 된다 그래. 아, 야, 25억 9100만 됐다. 와, 9900만 딜. 1억 딜 찍었네. 100만 골드 넘었고. 와, 1억 딜의 배트.
아, 하나는 16강이 되진 않았지만 데미지가 1억에 배트로 클리어했습니다. 아우 야, 끝까지 안 주네. 아, 야, 근데 되게 오랜만이다. 초반에 산적이 너무 잘 떠가지고 이렇게 봤다. 이걸 원트에 어쩌지? 좀 아쉬운데? 공속 더 챙겨가지고 가고 싶은데. 공속만 한 200% 챙길 수 있나? 전판처럼 골드 안 돼도 공속 챙겨주고 하면은 그래도 비빌 수 있지 않을까. 3000골이라도 스타트 되면은 좋을 것 같은데. 2800. 아, 아쉽긴 한데. 아이, 또 워머신 보니까 로켓추 가고 싶네. <laughs> 로켓추 풀 공속? 그러니까 추가 공속 받으면 좋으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로켓추로 가자. 자, 폭발! 나이스! 폭발! 나이스! 됐어. 이제 저것만 챙겨주면 되겠다. 반값만 챙겨주면 되겠다. 지금 공속은 135%입니다. 200%는 맞춰야 멋이 기가 막힐 것 같아. 인디 나오면은 한 마리 정도는 굴려가지고 또 공속 뽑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저거일 듯. 야, 죽여버려. 아우, 배트보다 센 것 같아. 아까 전에 그렇게나 뭐 골드량이 높아가지고 그렇게 갔던 배트보다 강한 것 같아. 어떡해. 개구리 가서 공속 예, 넣고. 야, 이제 배속 걸린 줄 알았어 나. 빠른데 벌써? 지금 200% 넘었습니다. 공속 200%. 야야야. 요 정도면은 240%. 와우. 두 배 한번 가볼까요? 두 배. 이야. <laughs> 공속 하나 더. 270%. 와우. 미쳤다. 공속 지린다. <laughs> 야, 아니 공속 270%야 지금. 아, 좋다. 스킬 막섭으로. 어우, 야, 근데 좀 밀리네. 희귀로봇 좀 뽑아줘야 되겠다. 좋아 좋아. 292%, 300% 찍을 수 있나 이거? 업그레이드까지 깔끔하게 하나만 더 하고 4천만 데미지. 야, 300%. 야, 훌륭합니다. 예. 자, 야. 이런 식으로 또 공속. 아, 로켓냥 한번 봤는데 그래도 데미지가 센 게 일단 짱이고, 공속이 높으면은 불맛이 난다.